산업과 혁신은 안전한 도로, 교통, 깨끗한 물, 전기와 같은 효과적인 인프라에 의존하여 지역 및 국제적 수준에서 기능합니다. 우리 모두 2030년까지 모든 사람이 개선된 인프라, 산업 및 혁신에 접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려는 유엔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. 좋은 인프라가 갖춰지면 기업가들이 기존 제품이나 서비스를 훨씬 더 좋게 만들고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해 국가를 번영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. 인프라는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. 우리가 걸어다니는 보도, 흐르는 물을 제공하는 저수지, 그리고 인터넷에 연결시켜주는 데이터 센터처럼 기반 시설이 튼튼할 때 사람들은 연결되고 새로운 혁신을 위해 함께 일할 수 있으며 이것은 다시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번영하는 경제를 지원합니다. 도로와 다리는 생산자들로부터 소매업자들에게 상품을 운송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사람들은 도로가 좋은 상태일 때 적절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경제는 순조로워지죠. 2017년 열대성 폭풍 네이트가 남미 국가인 코스타리카, 니카라과, 온두라스를 강타했을 때 갑작스러운 홍수와 산사태가 수많은 도로와 다리를 손상시켜 구호 활동이 가장 필요한 곳으로 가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. 많은 기업들이 영향을 받았는데 이는 곧 나라들의 경제도 피해를 입었다는 것을 의미하죠. 기반 시설이 손상된 지역 사회는 자연재해 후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물과 전기가 없는 상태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또한 회복할 수 있습니다. 2008년 지진으로 파괴되었던 쓰촨성의 경우 3년 후 이 지역의 기반 시설에 대한 투자 덕분에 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었죠. 케냐에서는 인터넷 연결이 개선되어 시민들이 개인 대 개인으로 송금할 수 있게 되었고, 농부들이 엠페사와 같은 모바일 머니 앱을 사용하여 소매업체와 직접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인도에서는 국가, 주 및 지방 정부가 Smart Village Initiative에 협력하여 농촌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위생, 새로운 도로, 그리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에 투자함으로써 낙후된 마을을 모범적인 마을로 변화시키고 있죠. 좋은 인프라에 접근할 수 있을 때 모든 사람이 함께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혁신하고 창조하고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.